안녕하십니까. 천국순례자입니다. 예전에 공관복음에 대한 마지막 때 시나리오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그 해당 부분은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이었죠. 그런데 이때 다루지 않은 내용이 있는데 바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전하는 이들이 거의 빼놓지 않고 인용하는 본문이 바로 무화과나무의 비유입니다. 이 내용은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에 모두 언급되어 있습니다. 공관복음에서 다 언급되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교훈이기도 한데요. 문제는 그 해석과 적용에 대한 오류입니다. 먼저 그 해당 본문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무화과나무는 성경문학적으로 유대민족을 상징하는 것은 맞습니다. 예레미야 24장, 호세아 9장 10절, 요엘서 1장 6절 7절에는 무화과나무를 다 이스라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공관복음의 종말장에서 무화과 비유를 이스라엘의 유대민족으로 해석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런 해석으로 인하여 그들은 다음과 같은 적용의 오류를 야기하지요. 밑줄 4개의 성경 구절입니다. 먼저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는 것을 이스라엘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1948년의 해로 해석합니다. 다음으로 이 모든 일을 보거든을 이스라엘 독립과 연결시키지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의 독립 이후로 이스라엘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사건들과 조합하면서 마지막 때를 외치고 기다립니다. 세 번째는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를 성경에 나온 세대의 개념을 적용해서 40년, 70년, 100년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급진적인 메신저들은 시편 90편은 모세의 노래에 등장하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라는 구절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1948년 이스라엘 독립 후 7, 80년 안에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외치기도 하죠. 그렇게 되면 1948년 이후 2018년은 70년이고 2028년은 80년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솔깃한 내용이기에 많은 이들이 이러한 견해를 지지하며 그날을 오매불망 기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식의 성경 해석과 적용은 바람에 흩날리는 겨와 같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뒤에 남는 것은 그것을 목소리 높이며 외친 자들과 그것을 추종하는 자들의 씁쓸한 뒷모습이지요. 마지막으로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에 대하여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깨달은 이는 위에 1, 2, 3을 근거로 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심의 날짜를 임의로 추측하거나 알 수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공관복음에 등장하는 무화과나무의 비유에 대한 이러한 해석과 주장은 본문 전체의 전후 문맥에 대한 내용을 고려하지 않고 해당 본문만 읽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서 나오는 오류입니다. 실제로 사이비나 이단들이 성경 해석과 적용에서 이러한 오류를 많이 범하기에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데요. 마지막 때에 대한 내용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구멍이 없게 되지요. 그러면 바로 거기에서 멈춰야 하는데 계속해서 새로 구멍을 만들거나 억지로 이전의 구멍에 끼워 넣는 식의 짜맞추기식의 해석과 적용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대하거나 전하는 자들은 자기가 옳다는 고집과 완고한 태도를 버리고 계시의 점진성을 인정하면서 늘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모르는 바나 또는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야 하죠. 저 역시 성경을 100여 독 이상 했음에도 불구하고 종말의 메시지에 대해서는 성령께서 깨닫고 계시해 주신 대로 계속해서 갱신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 해석의 많은 부분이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된 성경에 대한 해석에서 나타납니다. 오늘 무화과나무의 비유도 비유적인 표현에 대한 해석에서 여러 가지 오류와 오해를 가져오지요. 이를 위해서는 직유법과 은유법에 대하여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유법은 뭐뭐와 같이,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 등으로 표현하는 방법으로 전체를 비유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쟁반같이 둥근 달이죠. 은유법은 뭐뭇은 뭐뭇이다, 뭐뭐는 뭐뭇이다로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보통 부분적인 비유를 사용할 때 알레고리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텔레비전은 바보 상자다라는 것이지요. 마태복음 24장 32절 이하에 무화과나무 비유를 은유법을 사용하면, 즉 알레고리적 해석으로 해석하는 자들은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이고 가지는 이스라엘의 독립, 잎사귀를 내는 것은 이스라엘의 귀환 등으로 봅니다. 물론 성경에 알레고리 장르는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알레고리 장르와 알레고리적 해석은 전혀 다릅니다. 성경의 내용을 이 은유법을 사용한 알레고리적 해석을 즐겨하게 되면 주변에 많은 이단이나 사이비와 같은 곁길로 갈 확률이 대단히 높은 것입니다. 초대교회 이후부터 이러한 알레고리적 해석은 항상 경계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유이지요. 마태복음 24장 32절 이하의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은유법이 아닌 바로 직유법을 사용하여 해석해야 합니다. 왜요? 33절 시작에 이와 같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32절 무화과나무 비유가 의미하는 전체적인 특징과 같이, 다시 말해 무화과나무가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는 것과 같이 이 모든 일, 즉 앞에서 언급한 성전 파괴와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의 상황을 보거든 예수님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화과나무 비유의 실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를 위해서는 다음의 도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겠습니다. 이전에 나눈 마태복음 24장에 나타난 마지막 때 시나리오에서 이 내용을 전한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의 내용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이후 약 40년 뒤인 AD 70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부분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24장은 세부적인 재림의 징조와 무엇보다 예수님의 재림이 남아있기에 이 내용은 아직 성취되지 않은 미완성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4장을 7년 환란의 관점에서 상기해보면 마태복음 24장 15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인 적그리스도가 후 3년 만에 거룩한 곳, 즉 앞으로 세워질 제3성전에서 자기를 신이라고 공표할 것입니다. 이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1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도피처로 도망가야 하지요. 그리고 그 이후 29절에 그날 환란 후에라는 말씀처럼 7년 환란의 끝부분에서 우리 예수님 구름을 타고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지상으로 재림한다고 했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바로 이러한 앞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하신 뒤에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에 대한 교훈으로 언급된 것입니다. 즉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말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중강림, 즉 휴거와 관련되어 생각해야 할 말씀이 아닌 그날 환란 후에 있을 바로 지상재림의 사건과 연관된 말씀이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무화과나무 비유의 실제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먼저 따로 이스라엘의 유대인 민족을 상징하는 것이 아닌 과실수로서의 무화과나무 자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 가지가 부풀어서 수액으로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돋아나면 여름이 가깝다는 것에 대한 인식은 유대인들의 보편적인 상식이었죠. 다시 말해 무화과나무 과실의 변화를 보면서 여름이 가까이 온 것을 아는 것처럼 앞에서 언급한 성전 파괴나 천체의 변화 및 예수님이 오시는 징조들을 보면서 인자의 오심을 분명하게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한편 무화과나무 비유에서 가장 많은 오류가 등장하는 원인을 제공하는 구절이 바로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그런데 이 구절에 이 모든 일을 보거든이라는 말씀도 32절에 무화과나무의 변화의 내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구절은 바로 29절 이하의 환란의 끝부분에서 펼쳐지는 천체의 징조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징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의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13장 29절과 누가복음 21장 31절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으로 되어 있죠. 우리는 대개 16세기 인쇄술의 발달로 본격화되어진 성경의 장과 구절의 구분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습관적으로 성경 구절의 앞에 표시된 동그라미를 보고 문맥을 분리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본문에서 이 모든 일은 바로 무화과나무의 변화의 내용을 말하는 것이 아닌 멀리는 성전 파괴에 대한 내용부터 가까이는 앞에서 언급된 천체와 인자이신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3절 후반절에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는 말씀은 바로 그것을 확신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34절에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는 표현은 무엇을 가리킬까요? 세대라는 말이 헬라적 관점에서는 약 30년, 히브리적 관점에서는 약 40년을 가리킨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 견해를 빌리자면 이 세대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의 시대를 가리킨다고 볼 수 있죠. 실제로 제2차 스룹바벨 성전을 확장 보수한 헤롯 성전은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뒤에 40년 후인 AD 70년에 파괴되었습니다. 그 세대 안에 이루어진 것이지요. 그러나 성전 파괴의 사건은 그 세대 안에 다 이루어졌다고 할지라도 각종 재난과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징조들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 24장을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 내용으로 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36절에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위에서 마지막 때의 징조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고 교훈하시던 예수님의 신성이 부정되는 듯한 내용이죠. 그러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부인보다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에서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영역에 대한 존대와 그로 인한 빌립보서 2장 7절과 같은 예수님 자신의 비하에서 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어지는 42절과 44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는 구절과 연결시켜보면 때에 대한 주님의 교훈은 더욱 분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라는 말씀을 다음 장인 마태복음 25장의 혼인잔치 비유와 연관시켜 본다면 이 구절의 의미는 더욱더 명백해지지요. 이스라엘 결혼 풍습에서 혼인잔치의 날짜는 오직 신랑의 아버지만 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유대인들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관복음의 종말장에 등장하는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우리가 익히 기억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회복이나 독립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그 가지와 잎사귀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계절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마태복음 24장에 언급된 천체의 변화나 예수님이 오시는 징조들을 통하여 주님의 재림이 문 앞에 이르렀다는 것을 인지하라는 내용입니다. 아울러 무화과나무의 비유의 교훈은 성경의 사건 내용의 전개상 공중강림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지상재림 때의 교훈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오늘 살펴본 것처럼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은유로 해석하느냐 직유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구절들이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시대의 징조를 보면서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우린 때의 경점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주님이 오시는 정확한 날은 알 수가 없죠.
70이레 중 마지막 한 이레가 비밀에 붙여진 이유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무화과나무 비유를 알레고리적인 은유로 해석할 경우에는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만 아시니라는 구절까지도 그날과 그때를 짐작하고 심지어 계산할 수 있는 것으로까지 적용됩니다. 이와 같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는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자의 책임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크고 무거운 것인가를 깨닫게 합니다. 저를 비롯한 특정 메신저의 외침을 무조건 신뢰하며 따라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죠. 부디 마지막 때에 사도행전 17장의 베레아 성도들처럼 성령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온전하게 깨어있는 복된 신앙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